완패하다니! 다시 한번 해! 다시 한번! 몇 번을 해도 똑같다고. 널 위해서도 이제 그만하는 쪽이 좋아. 시끄러워!
おいこら。
너 반칙했어? 반칙 쓴 거지? <laughs> 침착해. 어, 뭐랬지? 땡, 뭐, 먼생 뭐가 나쁘다. 뭔 소리죠? 그래, 그래! 반칙이야. <laughs> 비겁해. 그래, 그래. 그치? 어, 내가 질 리가 없잖아. 이런, 이런. 킹이라고 말해도 역시 어린애구만. 기대를 너무 한 것 같아. 더 이상은 불쌍한 것 같으니까 오늘은 이만 돌아갈게. 다음에는 더 연습하고 오라고. <laughs> 건방져. <laughs> 진짜. 아, 무슨 프로게이머가 저래? 젠장. 건방지게. 헤, 이렇게. 자. 음, 복수하자. 프로는 역시 대단하다. <laughs> 복수하자. 어린애한테 복수하자. 당연하지. 루도빅님 안녕하세요. 아, 방송에 저거보다 더한 분들이 있다고? 어, 하긴 그래. 실제로도 많이 봤고, 그쵸? 마지막에 이기는 건 나라고! 지면 끝이라고! 애가 승부욕이 강하네. 절대로 이겨버리겠어. 이대로 질 것 같아? 궤도단도 그래. 강한 녀석이 마지막에는 절대로 이기는 거야. 나는 패배자 같은 게 아니라고. 히로상도 봐줘. 나는 절대로 이길 거야. 그래. 좀 무섭구나. <laughs> 열심히 하렴.
よし。
열심히 하면 될 거야. 벌써 이런 시간이야? 가야 되네.
なんだよ。
그러곤 그걸 아까 그 녀석? 뭐가 연습이나 더 하라는 거야? 그쪽이야말로 어른 주제에 게임만 하고? <laughs> 게임만 하면서. <laughs> 어른인데 게임만 하는 주제에? 팩트 폭력.
バイバイ。
<laughs> 무섭다. 역시 초딩이야.
さてと。
드디어 내일이구나. 예고장을 내면은 이제 되돌릴 수가 없다. 오늘 밤은 준비를 철저히 하도록 하자. 택배 왔다. 가서 세탁 한 번 더 하죠. 뭐 남은 거 싹 해버려 그냥. 냉. 냉냉냉냉.
よーし。
이건 어차피 쓰레기들인데.
はーい。
아이. 체어샷이 안 날아가는 게 다행이야. 그러게요. 체어샷을 안 날리는 게. 지금까지 스킬 카드 만든 적이 없어. 다 그대로예요. 빈 카드 열한 개. 아, 물리 무효 하나 있네. 하이그로우, 헤비 카운터. 이거 기 모으는 거. 쓸데없는 거 이거 테르모퓨라이? 스쿠카자, 라쿠카자, 타르카자, 메디라마, 메디아, 데빌스마일, 마하프레아, 하마온, 하마. 네, 이런 거밖에 없어요. 이거 물리무효 어디서 얻었지?
やるか。
밤에 갈 수 있는 곳이 이제 없어. 몇 가지밖에 없어. 점을 보죠.
うーん。どうしますか？
여기서는 사카모토를 보죠. 강제 기재 양반 하라고?
行きま すよ。ど
낚시하자.
うですか？
낚시하러 가자. 천 원이다. 나 낚시 저번에 했나? 어, 중짜리 대짜리도 있는데? 중짜리.
よし。
으아! 어우, 야. 어우, 이거 왜 이렇게 세? 후, 힘들었어. 이게 중인가? 대 아니야? 대네, 대. 이건 대. 이건 대야, 대. 이게 중.
お
으악! 아! 안 돼! 어우, 힘들어. 오십 센티미터! 크다. 우와. 크다. 여기, 여기. 이거 대 아니야? 이거 대 같다, 이거. 이 가운데가 중이지? 어이. 봤어. 훗. 이제 이건 가볍구만. 대를 한번 낚아볼까? 어떤 게 그걸까요? 여기 있으려나? 한번 볼까? 아니야, 낚시할 거야. 이 앞에 있는 애 한번.
うん。
우와! 백! 대어다! 거대하다!
よし。
이 녀석이. 안 돼! 안! 아! 어, 오우, 예. 휴. 아, 이건 뭐, 뭐 하러 낚죠? 이거, 이거 뭐, 어, 이거 뭐 하러 해? 피레미. 아하.
무조건, 아니, 무슨 낚싯밤을 들이밀자마자 잡는 것도 황당하지만 수고했어.
よし。
이번엔 많이 잡았다. 이백 포인트, 칠백 포인트, 천이백. 나이스. 호호, 신난다. 상품을 좀 봅시다. 아, 미라클이, 야, 만 원이야? 심한데요? 최강, 이게 최강의 낚싯대인다 본데, 이거는 큰 물고기가 잡힌다. 사, 사이즈에 상관없다. 일단 이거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이걸 왕창 사. 미끼를 사. 미끼를 사, 일단. 잠깐만, 몇 개를 살까? 큰 거만 잔뜩 잡아갖고 하면 되잖아요. <laughs> 아, 이거 잡기가 힘든가? 역시 파워풀 로드 정도는 있어야 되나? 그래, 일단 한 다섯 개 사봐. 이건 좀 편해진다. 근데 어차피 최강의 낚싯대보다 작잖아. 중짜리 잡는 것보다, 아, 그냥 이거 사갖고. 야, 한 번에 다 낚아, 이걸로. 다 낚아. 다음에 올 때는 큰 거로 왕창 잡아갖고 대량 득점을 한 다음에, <laughs> 아, 비가 오는 날 나가서,
はーい。
비가 오는 날 해갖고 누시 잡으면 되잖아. 네, 말은 쉽죠. 말은 참 쉽죠. 드디어 오늘이다.
たるんどる。
어이, 거기 자는 거 아니야? 핸드폰이냐 게임이냐? 어? 밤새는 거 아니야? 제대로 일어나 있냐? 지도를 봐라.
おい、答えてみろ。
헐. 이 안에서 가장 빨리 아침, 아침 해를 보는 것은 어디냐? 헐, 이걸 어떻게 볼까요? 노사프. 후지산의 꼭대기. 이건 어디지? 어디라도 똑같다.
당연히 후지산이 아닐까요? 후지산.
これだ。
その通りだ。
소노도리다. 동, 동쪽에 가는 것도 뭐 남쪽에 가는 것도 빨라진다. 저쪽이 제일 빠르다네요. 그렇구나.
やるじゃねえか。
<laughs> 아, 사 퍼센트 내려갔어요? 아, 이제 쳐다보, 쳐다도 안 보네, 이제는. 몇 프로인지.
む。
응, 두고 봐라. 누, 어떠, 누가 정의인지. 우리들이 제대로 설명해주마. 과연 나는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아, 궤도 채널 그 상태로구만. 하지만 드디어 내일이구나. 모두 기억하고 있겠지? 응, 제대로 됐다. 예고장은 오늘 내는 거지? 이제 오늘밖에 없다. 지금 경찰을, 경찰이 노, 어, 움직이지는 않지만 드디어 한계가 왔겠지. 아슬아슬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마코짱의 언니를 어, 뭐 놀랍게 한다 그런 말이지. 그런 의미로도 오늘이 베스트야. 자세하게 얘기해보자. 아케치군에겐 내가 얘기할게. 좋았어, 집합이야. 불안하다.
マスターが貸し切りだって。コーヒーとかもおかわり自由だよ。
마스터가 음 자리 빌려준다고. 커피 같은 거는 마음대로 마시, 마시래.
って、普段からガラガラじゃね？
후단가락 가라가라자네. 실례다. 너 진짜 너 말 잘한다.
は？
맞을래?
ここにいるみんなが証人だ。
<laughs> 아저씨한테 막말하고. 여기 있는 모두가 증인이야.
シャレだろ。
えっと、予告状どこに出すって話だよね。
예고장은 어디다 놓냐 그런 얘기였지?
でも、これだけ騒がれてると、いたずらって思われない？
하지만 이 정도로 소란스러우니까 장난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僕が財産のデスクの上に置くのは顔パスでいけるし。
진짜. 지, 자기가 <laughs> 검사님의 책상 위에다 놓고 온, 온다고요. 네. 얼굴은, 얼굴 보고 바로 통과시켜주니까. 하지만 네가 들어갔다 나오고 예고장에 나왔다고 하면 들키잖아, 멍청아.
やめた方がいいぜ。お前しか入れないルートじゃ足がつく。
역시 모르가나 똑똑해. 나랑 똑같은 생각을 했어요. 그만두는 편이 좋다. 너밖에 들어갈 수 없는 루트는 발목이 잡힌다.
私がやるよ。家に届いたってことにする。
내가 할게. 집에 있, 집에 와 도착해 있었다라고 그런 식으로.
確実で一番リスクが低い方法。
제일 리스크가 적은 방법이라고 생각해.
何を聞かれても知らないで押し切るから。
뭐라고 물어봐도 어, 몰라 뭐 이렇게 <laughs> 잘라버리면 된다. 모르겠어. 뭐지? 몰라. 뭐 이러면서.
それじゃ誠が。
그래서는 마코토가
どうするリーダー。誠に任せてみる？
어떻게 할래 리더? 마코토에게 맡길 거야? 맡기자. 그거밖에 방법이 없다. 나는 마코토를 믿어.
それしかないのかな。
그거밖에 없는 걸까?
大丈夫だよ。
괜찮아.
危ない橋なら嫌ってほど渡ってきたんだし。
어, 위험했던 일은 싫을 정도로 다 겪었잖니.
じゃあお願いするよ。引き受けてくれてありがとう。
그럼 부탁할게. 맡아줘서 고마워.
その分、僕も頑張らなきゃな。
그만큼 나도 열심히 해야지.
じゃあ、侵入場所は裁判所の前で。
그러면 침입 장소는 재판소 앞에서.
集合時間はじゅうはちじでいいな。
집합 시간은 십팔 시로 좋겠지?
了解。
알았어.
いつも通りね。
언제나처럼.
じゃ、明日に備えて解散。
해산? 어, 잘 될까요? 뭐야? 아, 누가 보고 있어. 이게 뭐야? 어, 누가 지켜보고 있다. 응? 드디어 내일이구나. 다음은 아까 마코토가 얘기한 대로 모두가 모여 작전을 하는 것뿐이다. 제대로 니시마에게 전달하는 게 가능하다면. 불면증님 안녕하세요.
功を競う者たちへの妬みそねみに我を忘れ、出世欲に取りつかれたる嫉妬の罪人、新島さえ殿。
<laughs> 본분을 잊어버리고 출세욕에 눈이 어두운 죄인. 이지마 사회는 들어라. 우리 괴도단이
出世のため不正義すら正義と唱える不実。
출세를 위해서 부정을 정의로, 정의라고 하는 그, 어?
心の怪盗団より。
미안신님 안녕하세요. 마음의 괴도단 파이널 프레아로부터
ポストに入ってて。
우체통에 들어있었어.
本当によこすとはね。
흠, 정말 놓고 갈 줄이야.
罪人でもない私を改心？
구겨버렸어. 죄인도 아닌 이 나를, 이 죄가 없는 나한테 개심을 한다고?
バカにして、都合の悪い人間を消したいだけのくせに。
허, 바보 취급을 하고 죄가 없는 인간, 아, 나쁜 인간들을 해치워버린 것뿐인, 아, 뭐였지? 뭐라고 하죠? 그냥, 어, 나쁜 인간은 없애버린 것뿐인 주제에? <laughs>
いいわ。先にこっちが捕まえてみせる。
좋아, 먼저 이쪽에 붙잡아버리겠어.
怪盗団捕まえたら、お姉ちゃんが取り調べするんだよね。
사랑의 맥키스님 안녕하세요. 궤도단을 붙잡게 된다면 언니가 조사하게 되는 거지?
地下のなんとか室で。
그 지하, 지하실 거기 어떤 방에서?
どうして？
왜 그래?
ううん。前にそんなこと言ってたから。
응, 전에 그런 말을 했잖아.
ええ、そうよ。地下の特別尋問室で。
그래, 지하의 특별 질문실로. 거기가 바로 지금 내가 거기 잡혀갖고 지금 질문받는 거기잖아.
時間は限られてるけど、絶対吐かせてやるわ。
시간은 걸리겠지만 절대로 불게 해버리겠어. 다 불게 해주겠어. 언니,
正々堂々行きましょう。
정정당당히 합시다. 언니! <laughs> 언니 폭주 상태.
そろそろ戻るから。
슬슬 돌아가야.
こんな時間だけど、部長に連絡した方がいいよね。
이런 시간이긴 한데 부장에게 연락을 하는 것이 좋을까?
この仕事が片付いたら、ちょっと落ち着くと思うの。
갑자기 언니, 아, 얼굴이 평온해졌다. 이게 바로 언니인데. 이 일이 정리되면, 음, 좀 진정될 거라고 생각해.
そしたら、二人で温泉でも行こうか。
그렇게 되면 둘이서 온천이라도 갈까?
언니.
お姉ちゃん。
언니, 진짜 마음이. 아, 진짜 이 언니 죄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평범한 사람의 그런 욕심이야. <laughs> 출세를 하고 싶어하는. 음, 그렇긴 한데 이걸 나쁘다고 괘씸하는 것도 참.
私ね、お姉ちゃんの味方だよ。
나 말이지 언니 편이야.
誰にも手出しさせないから。
누구도 손을 못 대게 할 테니까. 어머,
変な子。
이상한 애네.
電話。
전화 왔어?
じゃあ私、部屋行ってるね。
난 방에 갈게. 진짜 이거
夜分恐れ入ります。新島です。
검사님 죽지 마세요 제발. 자, 우리 개심만 할게요. 진짜 나쁜 놈만 나오면 안 되니까.
お耳に入れておきたいことが。
들려드릴 이야기가.
怪盗団からの予告状です。私宛て。
괴도단에게서 예고장이 왔습니다. 제 앞으로.
待機？
타이키? 타, 타이키라뇨?
しかも捜査の指揮権を別の者にって。
게다가 조사에, 조사를 다른 사람에게 넘긴, 넘긴다?
いえ、そのようなことは。はい、承知しました。
아니요, 그럴 일은 알겠습니다.
指示があるまで待機を。はい、失礼します。
대기하라! 대기하라는 거예요? 지시가 있을 때까지 대기하라. 실례합니다. 버림, 버림수인가 이제? 벌써 버렸나? 예고장 온 걸 보고 아, 아싸 옳다구나 이러면서. 응? <laughs>
よーし。
이미 버리는 거 아니야? 기다렸지? 잘 됐다고 생각해. 고마워 마코짱. 이걸로 예약, 예, 예정대로구나. 드디어인가? 나 역시 좀 긴장된다. 좋을 시간 없다고. 너야말로. 내보자. 기다려! 크로우. 작전을, 작전을 뭐? 작전을 얘기해라. 아까 얘기한 대로지? 우리들의 미래가 결정되는 싸움이다. 만전을 기해야 한다. 목적은 사해시의 보물 탈취. 집합은 재판소. 시간은 십팔 시. 오! 마지막에 리더가 한마디 해라. <laughs> 신유이 가자.
믿고 있어. 나도 전력을 다할게. 실패는 용서할 수 없다고. 아, 이게 뭐지? 오, 깜짝이야. 손도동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합을 넣고 가자.
やるか。
진짜 돌이킬 수 없는데요, 이거? 진짜 이거, 이- 아니, 이건 너무 정해져 있어갖고 세이브하면 로드도 못하고
なるほど。
뭐 취입도구밖에 못 만드는 거지, 이거? 뭐 하나씩 다 만들죠?
よーし。
뒤에 저거 다 뽑았어.
どうだ？
귀엽다, 애들.
よーし。どうだ？よーし。どうだ？よーし。どうだ？
엄청 많이 만들 수 있네.
よーし。どうだ？うん。
와, 하나 더.
よーし。どうだ？
다 만들었다.
うん。
요시. 오! 크래프트 워커. 예.
よし。
さてと。
진짜. 다 만드는 것도 트로피가 있었네요. 딱 맞게 다 만들었어. 삼 퍼센트야! 삼 퍼센트면 잠깐만. 아, 내가 아는 사람만 저기 있는 것 같은데?